어디야? 하나씩.
오랜만에 화면, 이거 화면 왜
오.
내리고 싶어.
그럼.
수영 잘하고 왜 먹어? 먹지 마. 아이, 싫어.
지지야, 지지.
어머머, 뭐 많이 먹었네.
아유. 밥 먹을 거야? 지금도 밥 먹을 거야? 맛있겠다.
형님, 국밥 좀 덜어드릴까요?
아니야. 나 여기 돈가스랑 먹. 먼저 먹.
뭐 마실 거 없나?
아파트 와야지. 예? 야? 저기 똥 싸? 하하하하. 어이구. 하나. 어머. 어이구. <laughs> 왜 저기 뭐 있어? 저기. 어? 저기.
하나, 둘, 셋, 짝지마!
그래봤자 동갑이면서 웃기고 있어.
잡아요.
걸을 수 있어? 수영 어때? 근데 조금 자네. 아우, 여기서 자도 되겠다 나는. 저희는 지금 누구네 집에 왔나 그러는 거 같아.
여기 버스 없어?
차이 나네. 아유, 6개월이면은 몇 가마.
가봐요.
아이고, 넘어져 안 되는데 큰일 나네. 여기는 매트가 아니야.
하나, 둘, 그치? 두 개, 두 개. 그렇지, 두 개.
오빠 찍어줘. 오빠 찍어줘. 조이 오빠 찍어주세요. 아빠 사진 찍어주는 거야? 응?
안 자.
뛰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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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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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위에서 뛰면 안 돼. 내려와, 내려와.
뒤로.
뒤로 내려와.
앉아서 뒤로 내려오세요.
얼른 도망가라.
코리안 좀비. 근데 시우 진짜 알았어. 아니. 코리안 좀비다. 아니, 시우 약간 진짜 코리안 좀비다. 코리안 좀비다. 근데 시우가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아이고.
옥수수 이쁜데?
아빠 차 그대로 멈춰라.
튀기자.
아니, 여기 뭐 이런 올라왔대잖아.
작업하는 뭐
작업하는 거 같아. 말리거나?
자, 어린이 여러분, 이거는 두 개고요. 하나, 둘, 셋.
시우 여기 잡았어.
하나, 둘, 셋.
카메라 봐.
피아노 안 치세요? 모두들?